어? 자, 스나이퍼입니다. 보십시오. <laughs> 정확하죠? 이러면 어떻게 하느냐? 나가세요. 존나 빨리 반대쪽으로 뛰어서 나가세요. 못 이깁니다. 육재흥. 초 다 쓸 때까지 적이 시야에 보이면은 싸우고, 안 보이면 어떻게 해야 되나? 나이스, 온다. 제가 이거 bounty를 하나만 먹고 도망쳤다는 건 솔로라는 걸 확실히 알 수 있을 텐데, 아, 설마 스나이퍼인 줄 알고 안 오나? 오네요. 미리 맵을 좀 치워둡시다. 친구들이 왔을 때 재밌게 싸울 수 있게. 빨리 와. 봅시다. 왔네요. 일단 둘. 한 대. 맞았네요. 이죠? 보자. 오케이. 두 명. 밖에 둘. 이거는 제가 문 열면 죽습니다. 마틴이 맞았네? 아이언 사이드인가? 들어왔다, 하나. 이거는 제가 저 시체를 지켜볼 수 있으면서 쟤네랑 싸울 수도 있는 위치에서 다녀야 됩니다. 아마 초코밤을 던지거나 구할 거거든요. 어? 따로 있네? 아직 wallbang 까고 있네. 나갈 수 있을까? 나까지 세게 이렇게 맞아버린다고?
아, 제발 살려라. 지금이다. 뒤져! <laughs> 미안해. 난 솔로야. <laughs> 이 개새끼들. 맛있냐? 내 bounty 먹으니까? <laughs> 이젠 맛없겠지. 죽었는데 어떻게 알겠어? 이 개자식. 이러면 뭐야? 쟨 뭐지? 쟨 뭘까요? 자, 저런 솔로 스나이퍼 만났을 때 대처법. 피킹을 한번 해봐요. 일단 저 친구가 스나이퍼면은 저를 발견하자마자 바로 쏠 겁니다. 지붕이었죠? 총 뭐야? 총 사운드 제대로 체크를 못했다. 어? 자, 스나이퍼입니다. 보십시오. <laughs> 정확하죠? 이러면 어떻게 하느냐? 나가세요. 존나 빨리 반대쪽으로 뛰어서 나가세요. 못 이깁니다. 얘네들 절대 안 붙어주거든요. 자, 이럴 때는 그냥 존나게 뛰세요. 이길 수도 있겠죠. 하지만 손해가 더 클 겁니다. 나가세요. 이럴 땐 탈출해도 됩니다, 여러분. 상대방이 만약에 트리오인데 트리오가 셋이서 멀리서 피킹도 안 해주고 숨어가지고 내가 bounty 먹은 걸 나올 때까지 기다린다. 아니면 솔로 한 명이 저렇게 bounty peeking 할 때까지 기다리면서 스파크 스나이퍼로 날 보고 있는다? 무조건 나가세요. 쟤네들이 근접전으로 붙어주면 싸워도 되는데 대부분 스나이퍼는 그렇게 안 붙어줍니다. 저 남은 bounty 그냥 먹고 나가라고 하고 깔끔하게 보내주세요. 이건 빨리 나가야겠네요. 쟤 쫓아오고 있는 것 같거든요? 확인해주고 오고 있네요. 이거는 개활지 잘못 건너면 죽는데. 아, 컨두이시면 아! 미친. 너 혼자지? 뭐야 얘는. 와, 얘도 모신 네. 그래요. 탈출하세요. 제발. 좀 더 일찍 탈출했었어야 되는데 제가 여러분들께 이거 보여드리려고 피킹해서 죽어버렸습니다. 아까비. 다행이다. 육성. 그럴 줄 알았어. 징글징글하다. 거의 4판 돌리면 이게 제가 지금 MMR이 다행히 낮아서 지금 4밖에 안 되잖아요. 근데 이게 제가 하다가 보면 이제 4.5가 될 때가 있거든요. 이 노란색 MMR이. 그때가 되면은 이제 육성 친구들을 본격적으로 막 많이 만나는데 높은 확률로 저런 친구들이 한 판에 거의 2명씩 있습니다. 그래서 bounty 싸움 딱 하고 나서 능력을 썼는데 한 명이 찍힌다? 그러면 그냥 뒤도 안 돌아보고 전 나가요. 왜냐하면은 대치하는 것도 재미가 없고 잡으러 가는 것도 재미없고 아무것도 재미도 없는데 심지어 잡았을 때 이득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. 거리도 안 주고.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나가세요.
<laughs> 실례합니다. 하나. 와, 여기서 서펜트로 뺏는 거 진짜 미친 짓이긴 한데. 일단 먹어. 뒤져. 응? 네크로맨서를 살렸구나. 또 살렸겠지? 아니냐? 이가 맞다. 들어가고. <laughs> 아, 한 팀 있나? 밖에?
발견. <laughs> 들어가고. 들어왔네, 지하로. 친구들아! <laughs> 죽을 때가 됐어. <laughs> 아, 이제 3명 남았나? 엄청 퍼져있네. 야, 나 솔로야. 아, 존나 루즈해. 야, 빨리 들어와. 내가 지금 여기서 몇 팀을 잡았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? 아, 진짜 다들 그냥 수풀에서 드릴링 하나 스프링필드 둘 다 근접 붙으면 내가 이길 수 있다. 드릴링 슬러그만 조심하고. 나머지 한 명이 총이 뭘까? 아까 모신이었던 것 같은데 나한테 헤드 맞은 애가. 아, 얘네 진짜 싸울 생각 없나 보네. 내가 간다. 니네 안 오면. 확인. 아, 붙으면 도망가고 뭐 어쩌자는 거지? 이건 그냥 탈출해야겠다. <laughs> 오지도 않네. 탈출해야겠다. 저렇게 일방적으로 아예 그냥 네가 나올 때까지 다 아무것도 안 할 거야 하는 애들은 같이 안 싸워줘도 됩니다. 그냥 스태미나 남았을 때 얘네 없는 쪽으로 뛰세요. 이렇게 싱겁게 끝날 판이 아니었는데 싱겁게 끝났네. 아주 높은 큐와 아주 낮은 큐의 공통점이 뭔지 아세요? 둘 다 절대 먼저 안 움직인다는 거예요. 나쁘진 않네.